영국의 유명 싱크탱크인 경제경영연구소는 매년 12월 새해 세계 경제 전망과 함께 약 5년 뒤 다가올 2030년대 세계 경제 전망을 함께 발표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경제경영연구소는 앞으로 다가올 새해에는 고물가와 저출산으로 인해 주요 선진국들의 경제가 흔들릴 것으로 예측하였는데 지금 현 상황에서 2030년대엔 어떠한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을까요? 오늘 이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참고로 2030년대 기준 연도는 2038년입니다. 영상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0위는 캐나다입니다. 캐나다 경제 성장률이 2023년부터 1% 초반으로 떨어지면서 경제대국 순위도 9위에서 10위로 추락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캐나다 정부가 각고의 노력 끝에 연평균 경제 성장률을 1.7%에서 1.9%로 끌어올렸으며 동시에 에너지 산업에서 세계 주요 선진국들이 보여주고 있는 탈러시아 정책이 에너지 산업이 주요한 산업 중 하나인 캐나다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캐나다 경제 전망이 밝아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영국의 경제경영연구소는 2038년까지 캐나다가 경제대국 순위 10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끝으로 캐나다의 국내 총생산은 2028년에 2조 5천억 달러를 돌파하고 계속해서 성장하여 2038년엔 3조 6,790억 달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9위는 한국입니다. 한국의 경제 성장률은 2028년까지 연평균 2.2%를 유지하다가 2029년부터 성장세가 둔화되면서 2038년까지 연평균 1.9%가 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그럼에도 영국의 경제경영연구소는 높은 외환 보유고와 고부가가치 제조업, 강력한 수출 기반, 한국의 글로벌 문화 영향력 등이 한국의 경제를 다른 선진국들보다 전반적으로 견고하고 튼튼하게 유지해 줄 것으로 보았습니다. 때문에 한국의 경제 강국 순위는 2028년에 9위로 상승한 뒤 이후 10년간 9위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한국의 국내 총생산은 2033년에 3조 720억 달러를 달성하며 3조 달러선을 돌파하고 계속해서 상승하여 2038년엔 3조 6,820억 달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8위는 브라질입니다. 2028년까지 브라질은 연평균 1.9% 성장하고 이후엔 매년 약 2% 성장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그러나 이는 브라질 정부가 8%가 넘는 실업률을 완화하고 GDP 대비 88%에 육박하는 높은 공공부채 비율을 개선했을 때 가능한 이야기라서 브라질 정부가 느끼는 부담감은 상당하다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브라질이 이러한 과제들을 성공적으로 수행한다면 브라질의 세계 경제 순위는 2024년부터 2038년까지 8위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끝으로 브라질의 국내 총생산은 2028년 2조 8,320억 달러, 2033년 3조 4,360억 달러를 거쳐 2038년엔 4조 1,310억 달러가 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7위는 프랑스입니다. 프랑스는 예상보다 높은 물가 상승률과 7%가 넘는 실업률로 인해 2028년까지 연평균 경제 성장률이 고작 1.4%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2029년부터는 경제 성장세가 약간 가파라지긴 하지만 고작 0.1%가 증가한 1.5%로 지금과 별다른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영국의 경제경영연구소는 프랑스 정부가 직접 주도하고 있는 재정구조 조정과 외국인 투자 유치 정책을 긍정적인 요소로 보고 2038년까지 프랑스의 세계 경제 순위를 7위로 유지했습니다. 끝으로 프랑스의 국내 총생산은 2033년에 4조 1030억 달러로 4조 달러선을 돌파하고 2038년엔 4조 8130억 달러로 5조 달러에 가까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6위는 영국입니다. 영국의 경제는 2038년까지 매년 1.7% 정도 성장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현재 영국의 경제엔 7%가 넘는 높은 물가 상승률이라는 복병이 있기는 하지만 국제금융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영향력과 기업 친화적인 경영 환경을 영국 경제의 긍정적인 요소로 보고 영국의 경제경영연구소는 2038년까지 영국은 세계 경제 순위에서 6위를 유지할 것으로 보았습니다. 끝으로 영국의 국내 총생산은 2028년에 4조 80억 달러로 4조 달러선을 돌파한 후 10년 뒤인 2038년에 6조 달러에 가까운 5조 7,710억 달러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5위는 독일입니다. 독일은 코로나 팬데믹의 여파로 휘청이던 경제를 2025년이 되어서야 경제성장률 1.6%로 어느 정도 추스릴 것으로 예측되나 러시아발 에너지 위기와 제조업 부문에서의 어려움이 겹치면서 2026년부터 평균 경제성장률이 1.3%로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영국의 경제경영연구소는 2028년에 독일의 세계 경제 순위가 3위에서 5위로 추락할 것으로 전망하였으나 실업률이 3.3%로 유로존에서 가장 낮아서 2038년까지는 세계 경제대국 순위 5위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끝으로 독일의 국내 총생산은 2028년 5조 3240억 달러로 5조 달러 선을 돌파할 것으로 보이며 이후 꾸준히 성장하여 2038년에는 약 7조 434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4위는 일본입니다. 일본 경제는 2027년까지 연평균 약 2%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2028년에 독일을 제치고 세계 경제대국 순위 3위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2029년 이후 일본인들의 실질소득 감소와 경제성장 둔화로 인해 연평균 성장률이 0.8%에 그치며 다시 4위로 내려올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이는 일본의 고령화, 생산성 저하, 낮은 출생률과 같은 구조적 문제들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GDP는 2033년 7조 8,570억 달러를 기록하며 7조 달러 선을 훌쩍 넘을 것으로 보이며 이후에도 완만한 상승세를 이어가 2038년에는 약 8조 8,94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3위는 인도입니다. 2023년 구매력 평가 기준 GDP가 9,183달러로 여전히 낮은 수준이지만 인도는 전 세계 인구의 약 18%를 차지하는 거대한 인구 규모 덕분에 경제대국 순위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경제는 코로나 충격에서 벗어난 이후 2024년부터 2028년까지 연평균 6.5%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며 2033년에는 독일과 일본을 제치고 세계 3위 경제대국으로 도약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또한 2029년부터 약 10년간 연평균 경제성장률이 7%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며 이러한 성장세 덕분에 최소한 2038년까지 세계 경제대국 순위 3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끝으로 인도의 GDP는 2028년 5조 8,320억 달러에서 약 10년 만에 2배 이상 성장해 2038년에는 12조 8,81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2위는 미국입니다. 미국은 2033년에 중국의 세계 최대 경제대국의 지위를 내주지만 2056년경에 다시 세계 1위에 올라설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는 미국이 잘해서라기보단 중국 정부가 자국 산업에 취하고 있는 각종 규제와 중국의 급속한 인구 감소에 따른 결과로 보입니다. 쉽게 말해 어부지리인 셈입니다. 그리고 미국 경제는 2028년까지 연평균 3% 성장하지만 2029년부터는 약간 감소한 2.8% 정도의 성장세를 보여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끝으로 미국의 국내 총생산은 2028년에 32조 2110억 달러로 30조 달러를 돌파하고 2033년에는 39조 5060억 달러, 2038년에는 47조 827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1위는 중국입니다. 중국의 경제성장률은 2025년에 4%로 전망되었으나 점차 하락하여 2028년에는 3.4% 선까지 둔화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그리고 2029년부터 2038년까지는 연평균 2.8% 정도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영국의 경제경영연구소는 2038년경에 중국이 미국을 제치고 세계 경제대국 순위 1위에 올라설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현재 중국 경제에는 각종 규제와 인구 감소 외에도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라는 추가적인 장애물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에 취임하자마자 중국 상품의 60%가 넘는 관세 폭탄과 중국 기업 제재를 시행할 것이라고 공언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중국 입장에서는 트럼프와의 관계를 잘 유지하는 것이 앞으로의 경제 성장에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중국의 국내 총생산은 2033년에 36조 9,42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보이며 미국을 따라잡는 2038년에는 48조 8,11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끝으로 11위부터 20위까지 빠르게 알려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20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위는 방글라데시입니다. 방글라데시는 2028년에 경제대국 순위 25위를 시작으로 2033년 23위를 거쳐 2038년엔 20위에 위치했습니다. 19위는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는 2028년부터 2038년까지 19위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18위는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2028년과 2033년엔 17위였지만 2038년에 한 단계 하락해 18위를 차지했습니다. 17위는 튀르키예입니다. 튀르키예는 2033년까지는 18위였지만 2038년엔 사우디를 밀어내고 17위를 차지했습니다. 16위는 스페인입니다. 스페인은 2028년부터 2038년까지 16위를 차지했습니다. 15위는 멕시코입니다. 멕시코는 2028년부터 2038년까지 15위를 차지했습니다. 14위는 러시아입니다. 러시아는 2028년엔 12위였지만 2038년엔 두 단계 하락한 14위였습니다. 13위는 호주입니다. 호주는 2028년 13위에서 2033년에 14위로 잠시 하락하나 2038년에 다시 경제대국 순위 13위를 되찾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12위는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는 2028년과 2033년엔 11위였지만 2038년엔 한 단계 하락한 12위였습니다. 마지막 11위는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는 2028년 14위를 거쳐 2038년에 상위 10위권에 가까운 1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금까지 2038년의 세계 경제를 이끌 국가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